여러분, 버려진 듯 조용히 집에만 있는 어떤 아들을 상상해보세요. 어느 날 그 아들은 뻔뻔스런 태도로 집에 들이닥쳐 아버지를 찾는 젊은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. 아들은 영문을 모르죠. 그 여자는 나중에 저 어린 여자애까지 데리고 나타나 당당하고 은밀하게 아버지를 만납니다. 그리고 아버지에게 돈을 요구하죠. 마치 정당하게 받을 돈이 있는 것처럼 당연하게 돈을 요구한 겁니다. 아들은 그때 몰랐죠. 왜 아버지가 돈을 내어줄 수밖에 없었는지.
불쌍한 네 엄마를 위해서였어.
나보고 그걸 이해하라고요? 어머니에 대해서 내가 한마디라도 들어본 적이 있었나요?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란 여자가 자식들을 데리고 나타나죠. 나에게 그러더군요. 이분이 너의 어머니다. 난 저 여자의 태도를 보면서 저들이 나